안녕하세요. 요즘 에스엔에스로 안부 인사하면서 남녘지방 봄 소식이 자주 올라오네요. 지인이 보내준 좋은 글과 봄꽃 사진 공유해봅니다. 경기도 안성시에 있는 천주교 미리내 성지 입구 마을인 미산리는 전원주택단지로 적합해 개발이 진행되고 있으며 미산저수지 인근에 조성된 노주행 카페 등 경기도 남부지역 중 가볼 만한 곳이 많습니다. 또한 용인시 원삼면 일대에 조성되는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산업단지 토지보상이, 토지보상이 시작될 예정이라 주변 지역인 안성시 토지거래가 증가하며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 전원주택 등 토지가격도 오르는 추세입니다. 어제 접수한 안성시 미산면 양성면 미산리 전원주택용지는 미산리 미리내 성지로 안쪽, 안쪽에 조성된 전원주택단지 안에 있는 정방형 토지입니다. 토지 면적은 약 삼백이십 평으로 어, 계획관리지역 대지로 언제든 건축할 수 있는 준비된 토지입니다. 평당 매매가는 백만 원대 중후반이며 협의 가능합니다. 루나힐스 안성 컨트리클럽과 가깝고 미리내 마을회관 인근에 조성된 전원주택 단지입니다. 관련 사진과 영상 구경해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. 좀 더 저렴한 주택도 소개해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